대한 고정관념이 있었던 사람인데 뭐 백화점의 고가의 그런 명품 브랜드도 사용해보고 그리고 고기능성 제품도 오랫동안 사용해봤어요. 그런데 그다지 그렇게 커다란 효과를 보거나 뭐 뛰어난 아 정말 이 제품이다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래서 차라리 그 돈으로 병원에 가서 관리를 받는 게 더 차라리 더 낫고, 그리고 뭐 효과 면에서도 시간적인 면에서도 빠르게 효과를 볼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만족감에 있어서도 그게 더 낫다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고정관념을 깨게 한 것이 바로 주네스의 루미네스 제품입니다. 루미네스 제품은 불어로 반짝반짝 빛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이름만 들어도 우리 피부가 반짝반짝 빛날 것 같지 않아요? 먼저 이제 이게 안 된다. 잠깐, 잠깐, 안 돼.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 먼저 루미네스 제품의 개발 배경을 살펴보면 주네스의 창립자인 랜디 레이 회장님께서 베트남에 참전을 하면서 이제 무릎 부상을 얻게 돼요. 그런데 그 박사님이 무릎 부상에 줄기세포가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 줄기세포의 권위자인 네이먼 뉴먼 박사님을 찾아가게 돼요. 근데 그 당시에 네이먼 뉴먼 박사님은 고객들에게 사후 관리를 위해서 줄기세포 세럼을 임상을 하고 이제 개발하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그 세럼의 효과를 아신 랜디 레이께서 이 제품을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공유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박사님께 제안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뉴먼 박사님과 세럼의 독점 공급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주네스의 첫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주네스의 첫 역사가 바로 루미네스 세럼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개발자 루미네스 루면 박사님의 이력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분은 피부과 그리고 성형외과 전문으로서 루미네스의 핵심 성분인 APT200과 그리고 APT 기술을 개발한 주네스의 창립 멤버이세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항노화 스킨케어를 이제 루미네스와 그리고 샴푸 RVL을 개발한 박사님이시고, 이분은 줄기세포의 연구를 오랫동안 20년 넘게 이제 연구를 해오면서 인체 지방세포의 재생 능력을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이렇게 노력하고 개발하고 계신 분이고, 지금도 미국 비버리 힐즈에서 성형외과, 피부과를 운영하고 계신 훌륭한 박사님이세요. 그런데 이 병원이 지금 헐리우드 연예인들이나 그런 유명 인사들에게 얼마나 인기가 있냐면 1년 예약이 다 끝난 상태래요. 이렇게 유명한 줄기세포의 권위자이신 박사님이 만들어내신 이 루미네스를 믿고 사용을 해보면 뛰어난 그런 효과를 아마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박사님이 개발해내신 APT200이라는 것은 첨단 폴리펩타이드 테크놀로지 기술로 200개 이상의 즉 폴리펩타이드 성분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줄기세포의 성장인자가 200개가 아닌 248가지인데 줄여서 APT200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APT200은 폴리펩타이드 성분이라는 것은 단백질 성분이에요. 그런데 이 입자가 단백질 성분 중에서도 가장 작은 크기의 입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입자가 이제 몸 깊숙이 피부 깊숙이까지 들어가서 안티에이징 효과, 즉 항산화 능력과 그리고 항당화 역할, 그리고 보습에도 뛰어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APT 기술의 가장 기본이 되는 줄기세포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모양이 아직 덜 만들어진, 즉 미분화된 세포입니다. 근데 이 녀석은 정말 특정한 능력을 가진 세포인데 내가 어떤 필요한 어떤 세포에 가서 그 조직으로 똑같이 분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세포고, 그리고 나 자신을 복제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진 세포이고요. 그리고 그 조직의 기능을 복원시킬 수 있는 뛰어난 재생 능력을 가진 아주 훌륭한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줄기세포를 이제 화장품에 이렇게 과학적으로 넣는다는 것은 아직까지 윤리적으로 불가해요. 그런데 이런 줄기세포를 이용한 인자를 화장품에 넣었다는 것이 이 루미네스의 가장 큰 장점이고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줄기세포를 어디에서 얻느냐도 참 중요한데요. 바로 우리 인체 지방에서 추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추출한 지방 줄기세포를 스템 셀로 분리를 해서 그것을 배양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양한 엄청난 양의 다양한 성장인자가 이렇게 얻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여러 인자들 중에서 가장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FGF라는 섬유화세포 증식인자예요.
얘는 우리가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되면은 우리 몸속에 있는 단백질의 일종인 그 콜라겐이 우리 단백질의 25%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런 콜라겐이나 그리고 히알루론산 그리고 뭐 엘라스틴 이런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섬유화 세포는 아주 작은 분자 입자로서 이렇게 진피층까지 흡수가 되면 이 섬유화 세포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섬유화 세포는 콜라겐 그리고 엘라스틴 초질이 되는 엄마 세포인데요. 스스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을 만들어서 재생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증식인자인데 특히 피부 재생에 뛰어나고 그리고 탄력에도 그리고 상처가 났을 경우에도 이 줄기세포라는 것은 엄청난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콜라겐을 합성 촉진시켜서 이런 진피층까지 도달해서 이런 스스로 해서 피부 탄력을 up시켜주고 그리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중요한 증식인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피부 노화의 핵심 요소를 한번 살펴보면 크게 뭐 세 가지로 분류해보면 산화예요. 산화 스트레스라고 하는데 이 사과를 그림에 보듯이 사과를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공기 중에 두면 갈변하는 현상을 많이 보셨죠. 그런데 이 산화 스트레스, 즉 활성산소에 의해서 이렇게 정상세포가 공격을 받게 돼요. 그러면 공격을 받게 되면 활성산소로 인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손상이 되는 그리고 피부 또한 이런 활성산소에 의해서 주름이 지고 칙칙해지고 그리고 탄력도 떨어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노화가 급속하게 일어나게 되는 원인이 바로 산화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당화인데요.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 당이 생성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당이라는 녀석은 혼자 있는 걸 싫어한대요. 그래서 당이 콜라겐과 이렇게 합성이 되어서 결합을 하게 돼서 만들어지는 게 당화산물인데 이 당화산물이 혈액 속에 이렇게 축적이 되면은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그리고 또 피부에 이게 축적이 되면 이렇게 과도한 설탕 분자가 건강한 피부에 침투를 해서 염증이나 또는 건조함을 유발시켜서 우리 피부가 딱딱해지고 그리고 거친 피부가 되면서 색조가 침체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에 보듯이 우리가 건강한 피부는 이렇게 규칙적이고 안정된 상태인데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아주 지 멋대로잖아요. 그죠? 지그재그고 그리고 불안정한 상태예요. 이런 당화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것 때문에 노화가 또 일어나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환경적인 요소도 배제할 수 없는데, 환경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자외선 그리고 미세먼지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노화가 피부에 이렇게 침투가 되어서 깊숙이 침투되어서 피부 트러블을 일으키게 되고 피부를 이제 손상시키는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가 때문에 피부가 노화가 되는데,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당연히 돈을 투자해서라도 제품을 사용해 봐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저희 루미네스 제품입니다. 저희 이 루미네스 제품은 젊음을 재정비하다라는 그런 또 미션을 가진 제품인데요. 제가 이 나이 되고 보니까 가장 이길 수 없는 부분이, 물론 뭐 외모도 좋고 뭐 이쁜 것도 좋고 다 좋은데 절대로 이길 수 없는 한 가지가 바로 젊음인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젊음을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런데 이 루미네스 제품은 제가 좀 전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훌륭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박사님이 개발한 주네스의 독점 새로운 피부관리 기술인 APT200과 그리고 화장품을 선택할 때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 인체에 해가 되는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즉 파라벤, 미네랄 오일, 그리고 인공향료, 인공색소 이런 것들이 전혀 들어가지 있지 않은 제품으로서 이 루미네스를 지속적으로 사용되면 정말로 우리가 나이 많은 사람들도 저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젊은 피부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루미네스 제품입니다. 그러면 루미네스 제품에 대해서 한번 찬찬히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들은 피부 관리에 있어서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세요? 저는 당연히 세안이죠. 아무리 좋은 뭐 고가의 그런 제품이라거나 또는 고가의 기능성을 가진 제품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상태가, 즉 피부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사용을 하더라도 미비한 효과라든가 아니면 전혀 효과를 못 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피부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클린저, 세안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세안제는 약산성 젤 타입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얼굴 전체에 펴 발라서 이렇게 거품을 충분히 내요. 그러면 그것을 사용하고 나면 거울을 한번 보세요.
정말 순간 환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특히 얘는 아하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각질을 제거를 하고 녹여서 각질을 제거하고 그리고 노폐물 또한 제거를 하면서 하지만 우리 피부에 피부 그것을 위해서 이제 방어막은 절대 파괴를 하지 않아요. 피부 손상은 하지 않고 그리고 보습 또한 이렇게 뛰어나서 우리 제품에는 스킨이 따로 없어요. 근데 얘가 스킨 역할을 같이 해요. 보통 제가 세안제를 사용하고 나면 이렇게 산뜻함을 느끼는 거는 어떤 제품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피부가 이렇게 그렇게 건성 피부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한 번씩은 이렇게 뭐 당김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이 세안제를, 이 클린저를 사용하고 나서는 그런 것들을 전혀 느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참 스킨도 같이 포함을 해서 한 가지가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니까 가격 면에서도 좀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피부 깊숙한 곳에 있는 그러니까 딥 클렌징도 해주고 그리고 또한 이게 수분과 유분과 같이 수분 유분을 같이 밸런스를 맞춰줘서 모든 피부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클린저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ultimate lifting 마스크인데 이것은 젤 타입으로 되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얼굴에 발라서 이렇게 떼어내는 각질 제거 마스크팩인데 이것을 저는 사용하는 순간 제일 첫날에 이런 걸 느꼈어요. 제가 피부가 원래 조금은 얇은 편이라서 그렇게 막 피부가 거칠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피부가 이제 까무잡잡해서 조금 피부가 매끄러운 그런 흑인들이 매끄럽잖아요. 제 피부도 그래요. 그런데 이것을 떼고 났더니 그래도 조금은 매끄러운데 더 확연히 매끄럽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이거 각질 제거도 하면서 그리고 모공을, 코 같은 부분 모공을 아주 많이 쪼이게 해주고 그리고 오이 추출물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보습에도 뛰어나면서 그리고 비타민 A, 비타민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비타민 성분들을 활성산소도 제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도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정말 강력한 보습력을 유지해주는 그런 이름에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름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리프팅이라고 들어가 있죠. 이렇게 확연하게 올려주는 그런 것들을 강조해주는 그런 리프팅 마스크입니다. 이거는 각질을 제거하는 그런 마스크이기 때문에 자주는 사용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하이드라 실드 마스크인데요. 제가 이 마스크팩을 처음 접했을 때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얘는 꼴랑 이 한 박스에 5개밖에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런데 가격이 참 비싸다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르치는 친구의 엄마가 이렇게 화장품 샵을 해요. 그래서 보통 거기서 판매하는, 샵에서 판매하는 중저가 제품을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랑 비교를 해봤더니 너무 엄청나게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이 떼어내는 마스크는 시트지의 그 원료가 뭐냐에 따라서도 가격이 많이 엄청나게 차이가 난대요. 이 루미네스 이 하이드라 마스크 실드에 사용된 마스크 시트지는 코코넛을 발효시켜서 건조해서 말린 이 시트지를 사용했는데, 이런 원료의 시트지를 사용을 하면 보통의 그런 중저가 제품의 가격 대비 한 10배 정도, 10배 이상의 가격이 매겨진다고 해요. 근데 실제로 이런 성분들을 비교해보고 그리고 사용해보고 그런 효과를 봤더니 이 정도의 가격은 충분히 하구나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을 사용하고 나서 가장 좋은 점은 밀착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요. 보통 마스크들은 사용하려면은 뭐 누워 있거나 이렇게 활동적인 행동을 잘 못하잖아요. 그런데 얘는 밀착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서 바르고 나서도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아이들 케어 가능합니다. 설거지 가능합니다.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보습력이 24시간 엄청나게 보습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이것을 딱 바르고 난 다음에 또 한번 거울을 보세요. 오늘 여러 번 거울을 볼 텐데 거울을 한번 봐보셔요. 정말 광채가 정말 반짝반짝거려요. 그래서 이 정도의 뭐 능력을 가졌다면 뭐 이 정도의 가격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리프팅 효과도 당연히 짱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제품은 Cellular Rejuvenation 세럼입니다. 저의 가장 최애하는 아이템입니다. 당연히 주네스의 첫 역사이고요. 그리고 첫 역사이고 베스트셀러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이 또 친구를 만났을 때는 양이 뭐 고가 있는 화장품들은 당연히 고기능성 제품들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30에서 50ml. 근데 이것 또한 이 가격에 당연히 용량이 좀 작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도 제가 얼굴이 조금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한 펌프, 두 펌프만 사용을 해도 충분히 이렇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것 또한 얘는 정말 탁월한 것이 APT200이 고농축으로 함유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리프팅이 되고 이것을 바르고 나면 제가 정말 놀랐던 것이 뭐냐면 바르는 순간 세럼이 어디 갔지? 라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미 제 얼굴에 깊이 이미 흡수가 되었던 거예요. 아무리 찾아보더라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리프팅에도 당연히 효과가 있고 미백 효과에도 뛰어난 그런 제품이고, 성분을 살펴보면 SOD 성분은 항산화 효과를 지닌 그런 효소인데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노화 예방에도 뛰어나고, 그리고 히알루론산 이런 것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엄청난 수분 공급이 가능하면서, 그리고 빠르게 흡수력이 빠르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순식간에 우리 피부 저 밑에 있는 진피층까지 도달을 해서 이 스스로가 뭐 콜라겐이나 또는 히알루론산 그리고 엘라스틴 얘네들을 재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재생시켜서 걔네들이 기능을 하면서 우리 피부 자체를 탄력감을 up시켜주고 그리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짱인 세럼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훌륭한 이거 이제 식물 줄기세포 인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처가 이렇게 나면은 우리가 보통 얼굴에 간단하게 바르는 제품 있잖아요. 뭐 마데카솔, 후시딘 좋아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 세럼을 한번 발라보세요. 정말 며칠간 이렇게 조금의 상처가 생겼을 경우에 그 약을 대신을 해서 이 세럼을 발라보면 한 2, 3일 정도 지나면 그 상처 났던 부분이 정말 재생이 되어서 그런 마데카솔 같은 능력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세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많이 많이 바르고 싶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처럼 이렇게 빠른 시간에 효과를 보고 싶다면, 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정말 일주일에 한 통씩, 일주일에 한 병씩 한 달간 쭉 계속해서 한번 써보세요. 근데 저는 아직 그걸 경험을 못했어요. 비싸서 아껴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정말 한 달 동안 남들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피부를 아마 저 스스로도 깜짝 놀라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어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쓰지 못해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 원료들을 한번 살펴보면 그것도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이 제품이 베스트셀러 제품이기 때문에 후기도 엄청난 제일 많은 후기를 가진 제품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유튜브나 또는 다른 스폰서님들의 강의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플로리스 스킨 브라이트너인데 이것은 폴리펩타이드, 즉 아주 작은 미세 입자의 폴리펩타이드 성분이 집약된 미백 기능성 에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계절이 여름이잖아요. 우리 여자분들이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기미 그리고 검버섯 이런 것들이 있어서 참 많이 고민인데, 그리고 저 같은 정도의 또래의 여자분들은 그런 고민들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성분을 이렇게 이런 기능들이 이제 집약된 에센스이기 때문에 흰목이 버섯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수분력 또한 뛰어나고요. 그리고 이 미백이나 또는 미백 그 효과를 위해서 프리미엄 재료들이 여기에 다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제품은 형태가 캡슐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발라서 이 캡슐이 터트려져서 이렇게 롤링을 많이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특히나 또 신경이 쓰이는 부분, 스팟 부분들이 있으면 거기에 덧발라서 두세 번 덧발라서 이렇게 촉촉하게 묻혀서 많이 롤링을 해주면은 조금은 그런 기미나 그런 칙칙해졌던 그런 부분들이 하얘지는 그런 걸 체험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도 당연히 APT200 기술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일리 로션은 아침에 바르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APT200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자외선 차단 기능이 SPF가 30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필요도 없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른 차단제처럼 이렇게 백탁 현상이 없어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피부 진정이나 보습에 뛰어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두 번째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리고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Advanced Night Repair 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밤에 바르는 영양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밤에는 보통 우리 모든 인체가 쉬고 있는 동안에 피부는 일을 해요. 그러니까 피부 재생하는 시간이 바로 밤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피부 재생할 때는 엄청난 수분을 필요로 해요. 그래서 수분 폭탄이라 불릴 만큼 엄청난 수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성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것 또한 SOD 성분이 있기 때문에 항산화 역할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하면서 하고 하나의 팁을 준다면 세럼과 이 영양크림을 1대1로 섞어서 이렇게 팩처럼 얼굴에 한번 발라보세요. 그리고 나서 밤에 충분히 수면을 취하고 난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고 보면 완전 피부가 보습이 그 자체 그대로 촉촉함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당연히 흡수력 뛰어나고요. 미복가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에셔슨 바디 제품인데요. 보통 사람들은 얼굴 피부에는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많은 돈을 투자합니다. 하지만 피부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루미네스에 있는 이 바디 에센셜은 APT 200 기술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유분, 수분 밸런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정말 사용하고 나면 얼굴처럼 피부가 이렇게 매끈매끈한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킨케어 단계를 한번 살펴보면 아침 루틴은 이렇게 클렌저를 먼저 사용하시고 시간이 계신 분들은 이런 하이드로 쉴드 마스크를 한 20분 정도 붙이고 그리고 떼어난 다음에 세럼을 바르시고 그리고 brightener 그리고 daily moist 로션을 바르세요. 바르고 나면 이게 단계가 끝입니다. 그리고 이 하이드라 쉴드 마스크를 바르고 난 다음에 화장을 하면 낮 동안 계속해서 보습력도 유지해주고 그리고 화장의 흐트러짐이 없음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루틴을 살펴보면 클렌저 하시고요. 당연히 리프팅에 뛰어난 마스크팩 하시고 그리고 하이드라 쉴드 마스크 그리고 세럼 그리고 brightener. Brightener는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꼭 신경 쓰신 분은 더 많이 발라보셔요. 그리고 나이트 리페어 크림으로 충분히 이렇게 발라주시면 정말 뛰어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루미네스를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주네스만이 가진 독보적인 기술, 즉 APT 200 기술이 집약되어 있고 그리고 피부 깊숙이까지 침투되어서 피부를 재생 느낄 수 있는 능력 또한 뛰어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정된 아무런 인체에 해가 되지 않는 그런 안정성까지 겸비한 완벽을 갖춘 스킨케어 제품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진 20년 동안에 가진 그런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있는 이 루미네스를 적극 추천하면서 이제 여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 계신 스폰서님이나 그리고 사장님들 모두 다 루미네스를 잘 사용하셔서 이번 여름에는 피부 동안으로 한번 재탄생되어 봅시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많이 준비를 못해서 많이 미흡하고 저는 이 자리에 꼭 한 가지 생각만으로 여기에 앉게 되었는데 우리 지금 잘 나가는 샤이니 팀에 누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한 가지로 여기에 앉았습니다. 부디 준비도 많이 부족하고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모두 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잠깐.
이봉영 사장님이 너무 저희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내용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진짜 루미네스를 쓰면 이렇게 체감, 동안의 피부를 느낄 수 있고 이